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트라고 합니다. 지금 목소리를 크게 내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부모님이 계셔서 지금 목소리를 원래 목소리, 그냥 원래 평소의 목소리로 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의 네트가 어떻게 이제 향후 방송을 어떻게 진행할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험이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방송을 하게 될 수가 있는데 지각을 많이 했죠. 4시 20분이래. 4월 20일 날 온 걸 4일 뒤에 24일 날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어떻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어떻게 방송을 하냐. 월요일 날은 테런 방송, 화요일 날 엘소드 방송, 수요일 날 테런 방송, 목요일 날 스타 방송, 금요일 날 휴방이고 토요일 날 스타 방송, 일요일 날 엘소드 방송. 왜 스타가 추가적으로 생겼냐? 아시다시피 테런은 할 게 별로 없어요. 노가다를 뛰어야 하는 시간도 많을 뿐더러 창자를 하려면 다 캐시기 때문에, 제가 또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미성년자니까 뭐 밍크스님처럼 구독자가 많아가지고 유튜브로 수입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시청자가 많아서 별풍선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스타를 추가적으로 생겼습니다. 뭐 스타도 재밌긴 해서 스타를 추가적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방송 시간은 4시 30분부터 6시 30분까지. 바람소리 많이 들리죠? 죄송합니다. 목소리 크게 하려면 이렇게 마이크 가까이 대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목소리를 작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약 2시간 방송을 때릴 것 같습니다. 물론 약 2시간이라고 했는데 2시간 안 하면 방송하면 어떡해요? 이슈 말라마 그러면 안 돼요. 약 2시간. 방송 시간은 아마 이때 웬만하면 이때 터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토요일 날은 다르죠. 토요일 날은 꼴리는 대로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 시간은 10시 30분, 그전과 동일하고 스타가 추가적으로 생겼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저의 향후 계획이고, 이건 저장해 둘게요. 향후 계획이고, 너무 테런이 바뀌어가지고 테런이 좀 뭐지? 테런이 있잖아요. 솔직히 많이 바뀌었다 해가지고 다 캐시로만 되는 걸로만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참 좆같아요. 죄송합니다. 욕써서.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이벤트가 아니야.
참 이상해요. 네, 여기까지만 말하고 여기까지 네트였습니다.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내일은 목소리 큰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뿅!